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지혜와 동행한 사람은 천국 문에서 칭찬받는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현숙한 여인이 남편에게 행하는 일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삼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삼십일 장의 핵심 주제는 힘입니다. 현숙한 여인을 문자대로 번역하면 힘의 여인입니다. 현숙한 여인, 곧 힘의 여인은 표면적으로는 가정의 아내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인 지혜를 상징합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라는 질문은 지금까지 지혜가 자신을 소개한 후 마지막으로 던진 도전입니다. 지혜는 일찌감치 자신을 소개하며 나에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 곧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약속하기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로 보건대 잠언이 마지막에 우리에게 도전한 것은 슬기로운 여인과의 결혼이 아니라 지혜와의 연합입니다. 지금까지 지혜에 관한 모든 말씀을 들었고 지혜가 약속한 것을 다 알았으니 누가 능력을 주는 지혜를 찾아 얻겠느냐고 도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혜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다고 덧붙였는데 이것도 현숙한 여인이 지혜임을 명확하게 확인해 줍니다. 이는 잠언이 거듭해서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다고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잠언은 도전의 말 후에 곧바로 지혜와 연합한 남편을 언급하며 하나님 백성이 지혜와 연합하면 어떠한 미래가 펼쳐질지를 바라보게 합니다. 첫째는 지혜와 연합한 자는 지혜로 인하여 산업이 핍절하지 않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이것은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삶의 모든 필요를 더해주신다는 약속을 믿는 믿음입니다. 둘째는 지혜와 연합한 자는 지혜가 자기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바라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지혜를 품은 자의 삶을 절대적으로 살피시고 보호하시며 억울한 일을 당할 때는 반드시 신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미래가 소개된 후에 지혜가 하나님 백성과 연합하여 어떻게 산업을 핍절하지 않게 해주는지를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지혜가 손을 편다는 것, 곧 지혜의 선행입니다. 이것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지혜는 먼 데서 양식을 가져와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줍니다. 이것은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우라는 말씀을 하나님 백성이 실행하도록 지혜가 돕는 것입니다. 둘째로 지혜는 하나님 백성이 열심히 일하고 장사하여 산업을 일으켜서 집을 세우도록 도우며 이렇게 함으로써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고 궁핍한 자를 위해 손을 내밀도록 해줍니다. 셋째로 지혜는 하나님 백성으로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게 합니다. 집을 세우고 남을 돕는 것에서 더 나아가 지혜가 베푸는 궁극적인 선행은 하나님 백성으로 지혜의 전파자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를 통해 자기 백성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귀를 얻고 인정을 받게 하십니다. 지혜는 하나님 백성이 존귀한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다가오는 미래를 염려하지 않고 웃음으로 맞게 해주며 집안일을 보살펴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않도록 해줍니다. 나는 내 인생을 세워가는 주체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 곧 주님이신 것을 인정합니까? 지혜 앞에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고 그의 남편은 칭찬하며 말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자식들은 다음 세대이고 남편은 지혜를 품은 하나님 백성입니다. 다음 세대가 감사를 표할 대상은 신앙의 앞선 세대가 아니라 지혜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백성은 세상에 난무하는 수많은 가르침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지혜가 뛰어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잠언의 마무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에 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자신에 대한 평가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평가하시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는 능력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곧 하나님 자신이시고 자신의 지혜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범으로 제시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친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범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지혜를 품으면 그 지혜로 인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칭찬받고 지혜가 맺는 열매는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아갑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지혜와 동행한 자는 지혜와 함께 하나님이 주신 힘, 곧 달란트를 활용해서 살아온 모든 일을 천국 문 앞에서 칭찬받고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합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님, 주는 살아갈 힘을 주의 지혜로 공급하십니다. 주의 지혜가 저로 양식을 얻게 하시고 집을 세워주시며 사람들을 돕게 하시고 지혜를 전파하게 하십니다. 주의 지혜로 존귀한 인생을 살고 영원히 칭찬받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